스승님, 이것은 바람이 움직이는 것입니까? 갈대가 움직이는 것입니까? 바람이고 갈대고 무슨 노지 낚시하러 왔는데 씨, 이런 풀숲 뭐야 이거. <laughs> 좋았어. 케이에스 컴퍼니 야광뽕돌과 까막지렁이 가라! 가라! 그렇지! 오랜만에 원투. 이건 원투가 아니고 루어대로 던지는 거지만 그래도 잘 던졌고요. 자, 갑니다. 까막지렁이 걸어! 이 앞에다가. 와! <laughs> 아이, 너무 많이 나가는데 이거? <laughs> 야, 진짜 나무를 걸어버렸네. 아, 이런. 아이, 딱 멈추고 싶더라니. 아, 아 오랜만에 던져가지고 감을 잃었는데 다시 한번 저기 수몰나무 밑에다가 던져보겠습니다. 이번엔 제대로 걸어. 그렇지. 우와! 우와! 형 지금 저 수몰나무 바로 밑에다가 던졌어 지금. 와. 어? 아니, 이거 앞에다 던질 건데. 아, 이번에는 청지렁이 커져. 아니야, 왼쪽, 더 왼쪽이지. 받침틀을 이용해서 이렇게 릴낚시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은 총 세 대를 폈습니다. 어, 어, 루어대고요, 헤비대고요, 두 대는 지깅대고 스피닝대, 그리고 방울을 세 개 달아놨고 채비는 뽕돌 하나에 바늘 하나 그렇게 달았습니다. 특별한 도전을 해볼 건데 이 케이에스 컴퍼니에서 나온 야광 뽕돌을 이용해서 네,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기하죠? 이렇게 빛을, 빛을 주면, 빛을 주면 더 밝아지는 그런 야광 뽕돌이죠. 그죠? 그죠? <laughs> 이걸 한번 이용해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. 바늘은 원투 채비 십오 호를 쓰고 있습니다. 채비는 이 뽕돌 하나에, 뽕돌 하나에 바늘 하나만 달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청지렁이 달았는데 이게 다 이렇게 뜯어 먹었어요. 입질을 못 본 것 같아요. 에이. 미끼는 청지렁이와 까막지렁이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
요즘 지렁이 값이 와, 백반 값이나 마찬가지예요. 고기나 사람이나 밥 먹는 <laughs> 가격이 똑같아요. <laughs> 청지렁이를 이렇게 바늘에 감춰서 길게 늘어뜨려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지렁이는 <laughs> 이 다는 게 너무 어려워 가지고 사실 다 끝까지 밀어서 넣어야 되는데 지렁이 꼬지가 없어 갖고 일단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
저기 있어 지렁이.
지렁이를
이건 뭐 확실하게 안 맞아도.
저기다가 멀리. 오케이. 일 번, 이 번, 삼 번인데 일 번에는 방울을 안 달았고 케미만 달았고요. 이 번에는 전자 케미와 방울 달았고 삼 번은 일반 케미와 방울 달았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이 노지 출조인데 그것도 릴낚시로 장어를 잡으러 왔는데 뭐든 잡혔으면 좋겠습니다. 노지는 또 그게 매력이죠. 뭐든 잡히면 좋은 거죠. 아무거나 잡혀도 돼요. 여긴 다 있어요. 특별히 장어킹님과 함께 했습니다.
또, 또.
<laughs> 오아시스님과 같이 어, 장어킹 오아시스. 예. 오아시스님은 원투 두 개 하셨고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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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아, 빠졌어. 아, 아.
술 걸렸어.
아, 지금 아까워라. 바늘 먹이 다 빼먹었네. 아, 괜히 걸렸었는데 지금. 아, 진짜 아깝네. 아, 빨리 던, 다시 던져야 되겠어. 물이 진짜 이게 바로 앞에야.
그래, 형 좀 딱 철수해야 돼, 뒤로.
<gasps> 그니까 완전 오름수인데 이거.
<laughs> 어.
아니, 와. 근데 왜 안 나오지 입질이? 이야.
그러니까 입질을 해줘야 되는데 이 정도면.
그니까 아니 이 정도로 오름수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처음 보네. 엄청 많이 올라왔네 물이.
오늘 만수이지, 만수.
어, 만수야. 근데 왜 입질이 안 오지? 어, 이해가 안 가네.
이럴 때 고기가 좀 물어줘야 딱.
아, 장어킹 투척합니다.
좋아. 잘 던졌어.
잘 던졌습니까?
원하는 자리에 딱 들어가.
좋았어. 믿어보겠습니다, 장어킹. 아니, 장어킹만 믿고 왔는데 오늘 어떻게 된 거예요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오늘 타율이 저조해?
아, 추워. 아, 날씨가. 아.
아, 아직도 추워. 파주는 어떻게 된 게?
아직도 입김이 나와. 오늘이 오월 이십칠일이거든요. <laughs> 저 보세요. <laughs> 난로 피고 있어요 지금 난로. <laughs> 아니, 파주 사람이 추위를 안 탄다는 게 그게 마, 거짓말이야. 어? 아니, 삼십 년은 넘게 살았는데 적응이 안 돼 아직도. <laughs> 나보다 더 오래 산 사람 난로 피고 있어. <laughs> 아, 진짜 이게 말이나 되냐 진짜. 아. 와, 여러분 저 보시, 여러분 저 보세요. 달입니다, 달. 와, 달이 진짜 동그랗게 떴네 오늘. 와, <laughs> 엄청 멀리 있는데, 오, 뭐야? 고기가 튀어? 갑자기? 달이 멋있죠? 다시 한 번 더 줌으로 당겨서, 야, 달의 표면까지 보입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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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힌 것 같은데?
확실하십니까, 히트머신님?
어? 뭐지? 뭐, 뭐 느낌이 나는데? 뭐 묵직한데? 오, 뭐야, 뭐야? <laughs> 와, 장어다! <laughs> 야, 잡았다! <laughs> 이야, 뭐야, 이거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풀어야 되겠다. 빨리 풀어야 되겠다. 야, 뭐야, 이거?
자연산.
우와, 장어킹 이겼다. <laughs> 야, 야, 대박이다.
아이고.
있어, 장어가. 어,
히트머신한테 지다니. 아, 참.
야, 장어가 잡히다니 말도 안 돼.
안 해, 이거 안 돼. 줄 끊어야 돼.
제가 장어를 잡았습니다. 우와, 무서워. 뱀 같아. 우와, 뱀 같아, 뱀 같아. 으, 느낌 이상해. 으아, 느낌 이상해. 어우, 이 뱀 아니지? 장어 맞지? <laughs> 와, 여러분, 장어입니다. 오, 바늘 봐. 이야. 와, 히트머신 장어. 난 장어도 잡는다. <laughs> 음, 방금 청지렁이에 장어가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또 청지렁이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라, 청지렁이, 너만 믿는다. 개구리 장어 데리고 와. 이번에는 아주 멀리 한번 던져봅니다. 멀리.
좋았어. 아니, 장어킹 뭐 아까 그렇게 막, 응? 내가 장어킹이다 막 그러더니 뭐 별 볼일 없어. 입질 두 번이나 놓치고, 아, 막 놓쳤다 막 거짓말 같아, 입질 놓친 거. 진짜 입질이 더럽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.
커야 꾹꾹 하는데 이거 작으니까 잘 안 해.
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치워놓고 가는 것이 우리 또 노지 낚시꾼들의 미덕입니다. 항상 깨끗한 낚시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깨끗하죠? 음.